늘봄스토어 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먼저 시작 전에 저희 그 운영하고 있는 시설은 한우리 보호작업장이라는 시설인데요. 장애인 직업재활 시설입니다. 어, 저희는 이천, 죄송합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에 어, 장애인들의 일자리 확대를 위해서 구립으로 저희가 그 서울가톨릭 사회복지회에서 어, 카페 사업을 중점으로 해서 저희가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 서초구 관내에 총, 어, 일곱 개의 카페 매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어, 먼저 들봄스토어는 지에스 리테일에서 운영하는 상생 나눔 플랫폼 중 장애인 자활을 지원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백삼십사 개의 지에스이십오에서 약 천팔백 개의 사회 취약계층 일자리가 창출되었습니다.
장애인 일자리 체험을 했는데 우리 선생님이십니다. 아, 제가 물건을 분류해서 쌓는 일을 배웠는데 그걸 가르쳐 주신 선생님이시고, 우리 상무 씨는 계산을 하시는 분이세요. 아, 장애인도 또 비장애인도 차별 없이 누구나 원하는 경우에는 일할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단순한 복지 지원도 중요하지만 아, 또 하나의 에, 그 인격체로서 자기가 원하는 일들을 해 나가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뭐 저도 아주 뭐 심각하진 않지만 장애가 있는 사람 입장에서 우리 사회가 장애에 대해서 좀 더 관용적이고 또 장벽이 없는 배리어 프리한 사회로 좀 빨리 전환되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이제 뭐 장애에 의해서 차별받지 않는, 않는 그런 사회를 위해서 유니버설 설계 공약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앞으로 장애는 불편할 뿐이지 그 자체가 넘지 못할 벽은 아니다라는 생각으로 우리 장애인들도 비장애인과 함께 행복한 삶을 누리는 그런 사회 되면 좋겠습니다. 혹시 우리 현진 씨 하실 말씀 없어요? 일을 뭐 잘하더라 못하더라 이런 거. 이 년 되셨다고 해요? 이 년 되셨고 하루에 네 시간씩 근무하신다는데 어, 엄청 만족하고 어, 행복하다고 하십니다. 그러시죠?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점장님, 점장님?
네, 시설장입니다. 시설 운영하고 있는 시설장.
아, 네.